전에 사무실에 있을 때 모셨던 국장님이 야 성철아, 내가 전라북도 사진은 수십 년을 찍었는데 퇴직, 퇴사하고 보니까 내 손에 남는 내 사진은 하나도 없어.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회사 소속으로 전라북도를 수십 년 누볐던 당신임에도 불구하고 퇴사를 하니까 모든 자료도 회사 소속으로 귀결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 말씀이 성철이 너는 웬만하면 힘들겠지만 네 자료를 어, 갖고 있는 것을 한번 신경을 써봐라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뒤에 이제 취재 나갈 일이 있으면 회사용 카메라 따로 별도로 내 카메라를 준비를 해서 같이 이제 찍어뒀죠. 그래서 퇴사하고도 회사 자료는 다 넘겼지만 내 자료는 내, 내 나름으로 갖게 된 거죠. 그게 구십 년도 한 사, 구십사 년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그때가 구십칠 년 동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막 직전이었어요. 그래서 구십사 년도부터 이제 그 밑작업을 시작하는데 전주가 더 발전 없고 더디다 함에도 불구하고 세계적인 대회를 유치를 하면서 보니까 동서남북이 동시에 그 개발이 많이 됐더라고요. 제 사진의 힘이라고 하면 세월의 터가 계속 켜켜이 쌓인다는 거죠. 구십 년대 중반부터 일례로 지금, 지금 요즘에 전주에서 핫하게 떴던 지역이 저 감나무골 재개발이라고 뭐 하는 건데, 이게 언론 보도에 막 되고 그러면 사람들이, 관심 있는 사람들이 우우해서 거기 가서 막 사진 찍고 쫙 빠지는 것으로 끝이 나더라고요, 대개. 근데 저는 그런 보도 나오면 개발되기 전에 찍고, 전경으로 찍고, 골목길 돌아다니면서 찍고, 이제 집 허물다든지 뭐 하면 허무는 거 찍고, 토지 이제 밀 때 찍고, 그 다음에 기초공사할 때 찍고, 완공될 때 찍고, 이렇게 세월의 켜, 터울이 계속 쌓이니까 그 세월의 때는 이기지를 못하더라고요. 내가 태어나서 내가 살고 있는 이 고향을 누군가는 묵묵히 기록, 그냥 기록이라는 것도 거창하고 그냥 일상에 숨쉬는 것처럼 이렇게 차곡차곡 사진 찍어 담아두는 것도 내 후-, 이 후배들 내지는 우리 새끼들한테 나중에는 뭔가 좀 자료의 힘이 되겠다, 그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뒤에 이게 올 봄에 그 어디 갤러리에서 초대해가지고 이제 전시했던 건데, 이게 지금 서부, 서부 신시 가지고 효천지구 가지고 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도 지금 보면 이때 당시에 딱 찍었던 사진들은 아마 저보다 더 좋은 사진이 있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근데 아까도 말했다시피 저는 이후에도 계속 시차를 두고 개발되고 건물이 들어서는 과정들을 담았는데, 그분들은 그 건건으로 끝나버리고 마침표를 찍어버리니까 이 세월의 힘 앞에는 제가 좀 앞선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일반적으로 사진하는 분들의 기본 근본 생각이 사진은 집에서 될 수 있으면 멀리 가고 아침 일찍 새벽에 가거나 아니면 거기 가서 몇 박씩 머물며, 머물러야만 좋은 사진을 찍는다, 이렇게 생각들을 하는데, 저는 그것과 전혀 별개로 오히려 늘상 스물네 시간 내 눈앞에서 어, 어, 어른거리고 내가 수시로 접할 수 있는 부분이 더 좋은 사진이 나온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첫, 제 첫 개인전이 어, 우리 가족, 이 my family 해가지고 했는데, 큰 녀석, 작은 녀석, 큰 녀석이 탯줄로, 집게로 탯줄 물, 물린 것을 시작으로 해서 얘가 일곱 살 때 미정원에서 앞에 브릿지 염색하는 것까지 그 성장 과정을 쭉 담, 이, 담은 사진을 전시를 했는데, 저는 이쁘고 좋은 것도 좋지만 내 생활의 늘상으로 자주 보고 겪는 것을 찍고 기록하는 것이 더 큰 값어치도 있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이었던 거죠. 전주를 기록하다를 영, 이제 영역화하면서 전주 메모아라고 표현을 했는데, 메모리, 나는 단순히 갖다 메모리는 기록, 기억하고 기록하는 건데, 메모, 메모아는 그보다 좀 더 넓은 의미다. 헌정하고 이렇게 수-, 뭐 하여튼 좀 넓은 의미다. 그런 식, 뜻을 담고 있는 건데, 특별히 전주, 전주를 기록하다 내가 작업했던 것 중에서 이것이 마-, 뭐 좀, 뭐 이건 아니고, 지금 현재 최근 지금 에코 효천까지 감나무골 기자촌까지 기록하고 있는데, 모든 것이 다 저는 가슴에 남고 담, 가슴으로 담는 것이죠.
시작한 구십 년대만 해도 디지털 이전이고 전부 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사무실에서는 네거티브 이제 필름으로 쓰고 저는 슬라이드 필름을 썼거든요. 그래서 그걸 구십 년도 중반부터 해서 이천 년경까지 지금도 물론 이제 흑백 필름으로 해서 그 사진도 찍고는 있지만 상당히 많은 양이 슬라이드 필름으로 되어 있던 것이어가지고 그걸 제가 가만 곰곰 생각해 보니까 나는 좋아서 이걸 했고 기록을 갖고 있는데 내 머릿속에는 다 이, 이 전후 다 메모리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내 손을 떠났을 경우에 내 새끼마저도 이거 아빠가 했던 건데 하고 관심이 없으면 쓰레기통으로 들어가겠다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그런 전례도 없고 해서 스캐너를 사가지고 한 이 년 반 정도 스캔 작업을 해서 풀 데이터를 다 받아가지고 자료 정리를 이제 디지털화 해놨죠. 근데 이미지만 있으면 또 그 디지털, 아니, 다큐멘터리 사진이라는 건 메모, 그 정확한 데이터가 없으면 무의미하니까 그 데이터 정리를 하는데 그런 전례도 없고 해서 그 이제 시행착오 끝에 엑셀 파일로 연도 순으로 그다음에 지명 순으로 해서 그 정리 완벽하게 마치는데 한 이 년 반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효천지구, 뭐 감나무골 뭐 해서 키워드만 넣으면 그게 이제 엑셀에서 쩍쩍 찾아서 몇 번 파일에 뭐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차-, 쉽게 찾게 해놨죠. 작년, 재작년에 육십 되면서 그때를 기점으로 한 사, 오 년 전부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냐면 아, 육십 정도 되면 옛날 어른들로 말하면 한 바퀴 돌았다 해서 참 크게 의미 부여를 하는데 요즘 세대에 그럴 시기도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바퀴 돈 이 텀에 내가 나를 놓고 볼 때 많은 선후배들이 도와줬구나. 그 도움의 발판 위에 내가 서 있구나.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사진이라는 이 매개체를 자료 정리를 쭉 해서 그 내, 내가 도움받았던, 나한테 도움을 줬던 여러분들한테 감사의 표시로 인사치레를 해야겠다 해서 책을 딱 백이십삼 권을 찍었죠. 그래서 넘버링 해가면서 여기에 대고 허성철 카메라로 놀다 뭐 이렇게 하기는 너무 좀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좀 가벼운 느낌이 들어서 많은 자료를 찾다 보니까 다산 정약용 선생님이 그 사용한 단어인데 칠실이 검은 방이고 파려가 유리란 뜻이에요. 아니 눈안. 그래서 검은 방 안에서 보는 밖을 보다 유리를 통해서. 그러니까 카메라 구조가 그거거든요. 필름 요즘엔 씨씨 이제 그 픽셀이지만 깜깜한 방 안에서 밖을 유리 렌즈를 통해서 본다 하는 그거거든요. 그래서 타이틀이 맞아요. 그래서 칠실파려안 그 안에서 놀다 이렇게 제가 한 건데, 그래서 이게 지금 제가 이제 그 처음에 말했던 그 전주를 기록하다 그 구십 년도 중반부터 쭉 작업했던 거 목록화해서 지역으로 이제 섹-, 섹션화 해가지고, 어, 작업한 걸 한 권으로 이렇게 모았죠. 그래서, 어, 제법 오래전에 이 타이틀로 해서, 어, 전, 책자 만드는 것에다 그 후에 이제 효천, 에코, 만성 법조타운 이런 데가 이제 추가됐기 때문에 그것까지 이제 한꺼번에 해가지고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거 제가 이걸 쭉 자료 정리를 하면서 중간에 이제 드는 생각이, 아, 전주를 기록하다라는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구십 년도 중반부터 이제 그 이전이야 뭐 내가 손댈 수 있는 부-, 영역이 아니었으니까. 근데 구십 년도 중반 이후에는 전주와 관련된 그 변화된 모습은 허성철이라는 친구를 통하면 어느 정도 필터링이 된다는 그런 욕심을 좀 내봤죠. 예. 우리 가족. 얘, 이 녀석이 저 우리 큰 녀석인데 탯줄을 집게로 부르는 이걸 이제 가족 전시 이렇게 쭉 한 것 첫 전시부터 열, 뒤에 제가 열한 세 번, 올, 올해까지 해서 열네 번을 했는데 쭉 작업했던 것들을 한 권으로 모아가지고 이제 애기가 작년에, 작년에 첫 돌이었는데 팔월생이어가지고 첫 돌이었는데 선물을 해주고 싶더라고요. 근데 뭐 이렇게 물건으로 해주는 것도 좋겠다 싶은데 제가 사진을 만지다 보니까 얘네가 찍은 사진하고 제가 찍은 사진을 또 모아가지고 샘터 판형으로 책자를 하나 만들어서 애기 이름이 은채인데 은채 해가지고 샘터 판형으로 책자를 하나 만들어줬죠. 그랬더니 제가 십사 년도에 한지 가지고 첫 전시를 했는데 사진이라는 게 글을 쓰는 사람들이 글을 통해서 자기 속을 표현해, 표현해내듯이 나도 사진이란 카메라를 통해서 내 속내를 표현해내는 도구로 쓰고 싶은 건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카메라를 재현의 도구로 쓰고 있거든요. 근데 나는 재현이 아니고 창작의 도구로 쓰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고민하는 것이, 아, 사진인데 출력하는 이 소재의 다변성 가-, 변화를 줘보자 해서 마침 한지가 전주에서도 이제 한지 관련해서 관광 상품화도 많이 됐고 해서 한지로 한번 작업을 해보자 해서 한지 작업을 그때 이제 첫 시도를 하게 됐죠. 단순히 밖에 있는 풍경을 찍어서 뭔가를 찍어서 이, 이 평면적인 종이에 출력해내는 게 아니라 내 속, 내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을 표현해내서 찍는데 어떻게 찍어야 되느냐, 밖에 없으니까 밖에서 일반 눈으로 보는 거에서 내 대상 마음에 드는 것을 찾을 수가 없으니까 그림을 그려보자. 근데 전문 그림을 그림 배운 적은 없으니까 크게는 못하지만 적게 내가 내 임의로 그려서 그걸 사진을 찍고 그걸 포토샵 들어가서 레이어를 만들어가지고 여러 레이어를 만-, 섞고 빼고 해가지고 한 장에 출력을 해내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가칭 그림하고 사진하고 합체된 매체다 해서 포토 페인팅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이천십사 년도부터 전시를 꾸준히 하고 있죠. 나중에 하고 난 뒤에 한 삼, 사 년 뒤에 그런 이야기를 지인한테 들었는데 너무 이 전주 이 사진계에 발을 담고 있는 분들하고 갭이 커서 욕을 많이 먹었다 소리를 들었죠. 그 다음에 서울 인사아트센터에서 이제 인사동에 가서 했는데 오히려 거기는 객지 사람들이고 이제 다 모르는 상태인데 오히려 좋아라 하더라고요. 지금 이런 작품 같은 경우에 이거 지금 한지, 우리 그 한지 하면 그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누렇게 뜬 종이 한지 그 개념인데 그 한지 끝부분을 그 끝부분을 찍어가지고 포토샵에서 칼라를 제가 넣은 거거든요. 제가 전시를 올 봄까지 해서 열네 번을 했는데 타이틀 딱 두 개예요. 하나는 전주를 기록하다 해서 일, 이, 삼, 사로 나가고 또 하나는 희망을 품다, 슈팅 호프 해가지고 희망을 품다라고 하는데 이게 저는 이 안에서 희망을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거거든요. 근데 이게 아까 말한 대로 한지인데 그 누런 종인데 이걸 찍어서 그 겉, 맨 끝에 결결이 살아나는 이, 이 올을 살리면서 여기다 칼라를 넣고 이것만 해가지고는 내 아까 말한 대로 내 속내를 표현했는데 조금 부족하다 느껴서 여기에 있는 이 그림을 다른 종이에다 내 사람 형태를 그려가지고 그걸 찍어서 포토샵 들어와서 얘만 빼내가지고 이 사진, 한지를 찍은 사진에다 얹혔거든요. 그렇게 해서 출력을 한 거예요. 음, 지금 이건 이것도 사진인데 이것도 지금 한지에 출력을 한 거거든요. 이건 지금 그 새벽에 어디 가, 제가 일 있어가지고 나가는데 안개가 저렇게 끼는데 아침에 저쪽에서 이제 뒤에서 해가 떠올라오는데 나무 이렇게 나목이 하나 서 있는데 그 다 그러죠. 자기들이 어느 순간 자, 뭐 몰입하는 경우에 뭔가 남들이 캐치해내지 못한 뭔가를 볼 수 있는 그 안목이 생기는데 그때 느낌에 아 이건 뭔가 좀 색이 좀 있겠다 싶어서 가던 차 멈추고 차 안에서 그냥 몇 컷 찍어가지고 했는데 이것도 포토샵 들어가지고 색 밸런스 다 깨고 하면서 했는데 이게 굉장히 몽환적이고 참 좋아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식이고 지금 이 작품은 저, 저 나름으로는 이건 굉장히 좀 음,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고 이, 좋다고 나는 생각을 했는데 뭐냐면 이게 지금 자세히 보면 이것도 붓터칭으로 먹, 벽 먹으로 해가지고 붓터칭 해가지고 산, 그 깊은 산을 한번 그려보, 그려본다고 그렸고 근데 프린트를 해보고 하니까 산에 힘이 없더라고요. 내 느낌에. 그래서 프린트 한 한지를 물에다 넣어가지고 물을 묻혀가지고 막 구, 일부러 공 만들듯이 구부려 막 구겨놓고 나중에 다시 폈어요. 그랬더니 그 오히려 그 울퉁불퉁한 그, 요, 그 요철이 생기고 하는데 그 요철 생긴 것이 내가 나타내고자 했던 그 힘 있는 산이 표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거 좋다 하는 생각으로 해봤어요. 음, 이 작품이 이 전시장에 결, 이 펼쳐놓으면 상당히들 그 편안하게들 보는 사진 중, 이 작품 중에 하나인데, 이건 산, 그 산을 표현을 한 거거든요. 이게 지금 여기는 이, 이 평면이라 이렇게 그 색으로만 나오는데, 실상 작품에는 이 농도를 달리한 이 산을 넣고 여기 이걸 털실 같은 굵은 실로 입체감 있게 나타내서 실을 덧대가지고 입체감을 나타냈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그 봄에 올라오는 그 대나무, 대나무 잎을 찍어가지고 여기다 또 얹혔고, 그래서 제가 이 제목을 희망을 품다라고 하는 이유는 그 결국에는 우리 삶이라는 게 모든 것이 다 싸우고 투쟁의 역사라고 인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그렇게 힘겹게 힘겹게 앞서 내 스스로의 삶 아니면 타인과의 삶, 사회에서의 뭐 모든 게 싸움인데, 그 싸움에서 한 발자국이라도 앞으로 나, 해치고 앞으로 나가는 것이 결국 우리의 삶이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이 평온한 삶에서 이 초록은 일반적으로 희망을 이, 이야기를 하고 하니까 이 희망적인 것을 보고 좀 앞으로 나가자, 이런 뉘앙스를 좀 표현하고 싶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의 작업을 지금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이제는 조금 사람들이 좀 이해를 하죠. 아, 저 친구 작업하면 아, 큰 타이틀은 이거야. 근데 표현 방식이 해마다 이렇게 저렇게 조금씩 바뀌고 있어. 이제 그건 좀 이해를 하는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지금 하나의 사진, 한 장의 사진인데 그 농도 차이 나는 걸 다 포토샵에서 잡아가지고 왕점 끄집어내고 색상 넣고 했는데, 다들 와서 보면 사진 같다는 생각들을 안, 한, 안 하죠. 되게 무슨, 어, 그림 같다는 이야기들을 많이들 하고 가죠. 근데 결국 그런, 결국에는 그런 고민은 다시 한 바퀴 돌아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뭐냐면 사진의 틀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한지를 이용했고 포토 페인팅이라는 이름을 걸고 내가 이렇게 작업을 하는데, 결국에는 사진에서 발을 뺐을 뿐 내가 결국에는 회화라는 개념에 몸을 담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또 그 딜레마에 빠지기는 해요. 그런데 예술이라는 게 그전에는 사진이면 사진, 한국화면 한국화, 조각이면 조각에서 그 장르를 깊이 파는 것이 자기들의 전공이고 전문이라고 했지만, 지금은 장르, 장르 개념이라는 건 없고 내 속내를 어느 정도 더 좋게 잘 표현해내느냐, 여기에 방점이 있다는 생각에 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내 속내를 잘 끄집어냈다는 차원에서 만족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그 학교 수업해 줄 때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 뭐냐면 그 가마 안에 온도가 되게 천삼백 도 정도 고온으로 가열을 해주면 진흙으로 그 이제 형태를 만들었던 게 사기 그릇이든 뭔 형태 만드는, 만든 것이 가마 안에를 들어갔다 나온 것은 이건 영원 불변이에요. 그래서 망치로 깨 부수기 전에는 어쩔 수가 없는 건데, 수십 년이 지났어도 가마에 들어가지 않고 진흙으로 해서 자연 상태에서 건조되는 것은 그걸 물속에다 다시 넣으면 어떤 형태로든 다시 바뀔 수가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걸 좋게 받아들이고 하는, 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작품들의 원 데이터는 지금 다 있으니까 금년에는 이 작업, 이런 생각으로 이렇게 작업을 했는데 시간 지나고 난 뒤 보니까 아, 이때는 이걸로 만족했는데 시간 지나면서 이렇게 하면 더 좋지 않겠어? 근데 그 원 재료가 데이터에 있으니까 원 재료 가지고 저는 가변이 항상 가능하다는 거죠. 어, 유럽이 우리 언론 매체에서 이야기하는 걸 보면 도, 그 동양 문화, 특히 한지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아졌고, 제가 한지 가지고 작업을 이, 그 거기 가니까 좋아라고 해요. 아트페어다 보니까 제가 그때 갔던 출품했던 작품 중에 하나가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런 작업을 했는데, 그쪽에서 이야기가 아트페어에 여럿이 하는 아트페어 이제 그 학생 학교를 끼고 갔으니까 이거보다 정식 이제 아트페어 한번 참여를 해주면 좋겠다. 그런데 작품을 출력을 해가지고 보내달라고 하는데, 기본 타이틀은 사진을 베이스로 제가 하고 있다 보니까 사진은 일반적으로 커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 큰 것을 한 다섯 여섯 작품 이야기를 하고 그러는데 그건 그것대로 이렇게 나 여기 와서 이렇게 평가받았다는 것으로만 나는 만족하겠다 하고 그냥 끝을 맺었죠. 칠칠팔이안 이 전시 끝내고 개인전은 않겠다고 스스로 약속을 했거든. 스스로가 자문자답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벌려놓은 판이 있다 보니까 그게 좀 살이 붙고 주변에 돈 해줘야 되는 이야기로 해서 이제 초대전 형식으로 전시를 그 뒤에 두 번인가 더 했는데, 이제는 좀 그 내가 좋아서 하는 것이면은 틀림없음에도 불구하고 짐이 된다는 느낌이 한두 번 들 때가 있더라고요. 이 전주라는 것도 이제 한없이 커지고 전주만 가지고도 이제 내 영역을 벗어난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짐을 스스로 좀 놔, 놓으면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건 이 가슴 한켠에 그런 생각이지만 계속 끌고는 가게, 갈 것 같아요. 요즘에는 젊은 친구들이 모든 자기의 활동 영역을 경제 개념, 즉 돈과 매칭을 시키는, 물론 그게 옳은 거예요. 저희가 오히려 예술인은 가난해야 되고 한다 이런 생각이 잘못된 것이고 요즘 생각이 맞, 맞기는 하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내가 사는 지역, 내 주변을 묵묵히 담는다는 것은 돈이 아니라 그냥 책무, 내가 여기에 발 딛고 사는 사람으로서의 의무란 생각으로 꾸준히 작업해주는 사람이 좀 있었으면 하는 욕심이에요.